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 삼 분 동안 통성으로 오늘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한 삼 분 동안 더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아버지 장기철 목사님을 통해서 큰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머리마다 머리 머리 머리마다 성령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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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 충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한 영혼도 그저 왔다가 그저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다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능력 충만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불이 임했던 것처럼 오늘 저들에게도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부터 이제 삼 개월 동안 하나님 아버지 부흥사 설교학교 하나님 아버지 시작했사오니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귀한 강사님, 강사님을 붙잡아 주시옵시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부흥사 연수 때문에 오신 분 손 한번 들으세요. 예, 한 분, 두 분, 세 분, 어, 목사님도 오셨네. 예, 그러면은 오늘 첫 스타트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에서 최고의 성령 치유, 예, 우리 장기철 목사님께서 오늘, 예, 오늘 첫 삼 개월 과정, 오늘 첫 시간 아닙니까? 장기철 목사님께서 축복기도 해주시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예물 드리실 분이 계시면은, 에, 봉투에다가 하나님, 나도 장기철 목사님처럼 세계적인 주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예, 기도 제목이 있는 분들은 예, 예, 감사하는 시간을 예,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오늘 뭐 다 보니까 부흥사를, 부흥사가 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예, 축복기도, 예, 축복기도를 받고 싶다. 예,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세 가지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해주시는데, 예, 여러분 안수할 때 축복이 임하고, 안수할 때 병마가 치료받고, 안수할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합니다. 뭐 특별히 뭐 일, 억지로 예, 안수 받으라 말은 안 합니다. 혹시 감동이 오셔서 나는 특별히 오늘 귀한 세계적인 우리 장기철 목사님을 통해서 축복 기도를 한번 받고 싶다 그러신 분은 예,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예, 또 예, 특별 예, 안수 기도를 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송가, 예, 찬송가 백사십사 장 일 절, 백사십사 장 일 절만 찬양하시고 애몰 드실 분은 예, 헌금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죄왕 죄를 지시고 고쳐들 하셨네. 예수야, 예수야, 나의 죄 보배 피를 흘리 죄인 받으소서. 아멘. 네, 헌금 하실 분 다 가지고 오세요. 네, 특별히 오늘 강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드시 이름을 쓰시면 좋습니다. 이름을 저기, 저기 목사님도 가지고 오세요. 예, 오늘 특별히 예, 특별 기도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목사님께서. 예, 예, 우리 목사님께서는 저 대구의 주암산 기도원, 주암산 기도원에 세계 한국에서 유명한 강사, 강사님들이 가셔도 열 명, 스무 명밖에 안 오셔요. 그런데 목사님이 갔다 하면은 천 명 이상 모이십니다. 예, 예, 그런 뭔가 영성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예, 그런 거니까 예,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축복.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고 부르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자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아버지 하나님의 각자의 소원 속에 역사하실 주님이여, 아직 위로부터의 능력이 필요할 시간들이고 아버지 귀한 가슴을 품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대를 갖고 찾아온 이 자리의 아버지 현장이 결코 헛된 자리가 되지 않도록 성령이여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박, 어, 백종성, 그리고 아버지 임재용, 그리고 아버지 김창복 아버지 하나님의 목사님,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게 임하게 하시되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그리고 분명한 아버지의 임재가 아버지의 전신갑주가 되게 하시고, 오늘 아버지의 귀로 들었던 우리의 말씀이 아버지 우리의 심령 속에 살아 움직이는 능력이 될 것이고 아버지 덮여지는 역사가 될 것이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입술에 불이 떨어지게 하시고 손으로 얹을 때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중보하고 축복함의 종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기름 부으심이 함께하는 공동체 목사님들, 사모하는 아버지 훈련생들 위에 아버지 임하게 하시고 사모하는 아버지 그 깊은 간구 속에 아버지의 소원의 문들이 활짝 열려지게 하시되 아브람처럼 아버지 영권의 사람으로, 인권의 사람으로, 물권의 사람으로 아버지 쓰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이 역사하시면 아버지 나이와 환경과 조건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역사를 일으키기에 역사의 주인공들 되게 하시고 쓰임받는 주인공들 되게 하시고 기적을 일으키며 부흥의 불씨를 던지고 부흥의 아버지의 문을 여는 아버지 쓰임받는 부흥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강하게 사로잡아 주시고 삼 개월 동안 진행하는 아버지 이 일에 우리 아버지 아버지 원장님과 또한 아버지 함께하는 모든 강사님들에게도 성령의 아버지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삼위일체의 역사처럼 한마음 한뜻 그들의 영성이 우리들의 영성이 되게 하셔서 놀라운 일에 쓰임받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기름 부어 충만케 하신 능력이 오늘도 함께하는 모든 공동체 머리 위에 그리고 사모하는 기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 지어다. 아멘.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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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역사하시는 주님의 거룩한 능력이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소서. 계속 기도하십니다.
와캄바리빈나라바 샤라라바 쿠르르바 샤라라바 카라라바 샤라라바 카라라바 샤라라바 울비니르비 샤라라바 카라라바 샤라라바 카라라바 샤라라바 카라라바 캄비리빈니르비 샤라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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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라바 샤라라바 샤샤샤.